안녕하세요, 폴폴입니다. 오늘 영상은 리니지2M을 하면서 소소한 편의 기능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방송을 하면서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게 아무래도 연금술을 많이 하니까 이 연성 예측을 이렇게 마우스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이렇게 귀찮게 여러 번 클릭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키보드로 단축키가 있어요. 이제 이게 Y키입니다. Y키. Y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 것 같아서 요거 어떻게 설정하는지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퍼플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이 퍼플 창에서 여기 키보드 부분 있죠? 이 오른쪽에 이게 지금 이렇게 접혀져 있으신 분들은 여기 화살표를 누르셔서 이렇게 펼친 다음에 키보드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자, 여기서 리스트 누르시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편의라는 칸이 있어요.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이 Y키가 연성 예측을 새로 하는 겁니다. 요거를 키를 바꾸실 분들은 이렇게 클릭하시고 다른 키를 변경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키가 안 되는 경우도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두 번 누르시면은 이게 바뀌기는 한데 기존에 있던 이제 이 기존 키들이 조금 변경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잘 확인하시고 이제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편의 기능이 Y라는 거, 그리고 요거 변경까지 가능하다는 거 제가 알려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 Y키로 또 할 수 있는 게 이 신탁도 Y키를 누르시면은 요렇게 변경이 가능하니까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 클릭하는 거는 조금 귀찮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Y키로 하는 거를 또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에 알려드릴 거는 이 줍기 기능에서 이게 보통 이제 이 획득에 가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희귀만 줍게 하고 고급만 줍게 하고 아니면은 뭐 전체 줍, 이렇게 클릭을 하죠. 근데 이렇게 환경 설정까지 안 들어와도 할 수 있습니다. 그 기능이 이 줍기 기능을 클릭을 꾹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창이 뜨죠. 그래서 고급만 필요하신 분들은 고급, 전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전체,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시면은 굳이 이 환경 설정까지 안 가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고급 아니면 전체 이 아이템을 먹고 분해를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 있는 장비 아이템 자동 분해입니다. 요거를 이제 off를 해 놓으면은 장비를 먹었을 때 자동으로 분해하지를 않지만 이렇게 on으로 표시를 해 놓으면은 장비 먹은 것들 자동으로 분해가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저는 일반이랑 고급까지 해뒀는데 혹시나 이제 고급 등급부터는 분해를 하기 싫다 하시면 이렇게 끄시면 되고, 또 반대로 이제 컬렉션 아이템을 먹어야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일반 등급은 갈기 싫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로 해놓고 이렇게 일반 등급은 체크를 없애시고 고급만 하시면은 고급 등급은 갈아버리고 이제 일반 등급은 안 갈고 가지고 있고 그렇게 합니다. 보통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렙 사냥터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안타라스 동굴을 돌거나 이럴 때 컬렉션 아이템 먹을 때 요렇게 세팅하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아직까지 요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시던데, 자, 이렇게 상점에서 아덴 아이템, 아덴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 템들을 구매할 때 일일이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하나씩 하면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일괄 구매라고 있어요. 요거를, 자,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구매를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구매를 되고, 요거는 한 번만 클릭하시면은 전부 다 구매를 다음에는 한 번만 누르면은 다 구매가 되기 때문에 요것도 세팅해 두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기능을 모르시는 분들이 또 조금씩 계시던데, 이 기능은 가방을 맨 위로 일단은 올리셔야 돼요. 요거를 이제 우선순위로 쓰실 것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탁서, 그리고 이제 오만의 탑 충전서, 그 다음에 이제 쟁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swap 아이템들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저기 등록하시는 방법은 아이템을 클릭하시고 여기 화살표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올리시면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클릭하고 올리시고, 또 이런 신탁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올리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던전 올라오는 주문서 이런 것들을 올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 부분이 안 보이잖아요. 이거를 이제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게 이 기능입니다. 요걸 딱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다시 접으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시다가 굳이 이까지 안 올라가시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또 이렇게 바로 보이고, 뭐 사용하실 거 사용하시고 다시 닫고 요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자, 요 기능까지 알려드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슬롯 창 보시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인, 이벤트용 아인이나 각인 아인, 그리고 이 성장의 물약 같은 거는 보통 여러 가지로 이벤트 아이템들은 여러 가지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 설정에 오셔서 조작에 가시면은 이걸 따로 설정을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off로 되어 있습니다. 요 off로 되어 있는 기능을 on으로 체크를 하시면은 일단 이벤트 아이템들 먼저 다 소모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다 소모하게 되면은 그 다음 순위의 이벤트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각인 아이템을 소모하게 됩니다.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리니지2m 유저분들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서 조금 아쉬운 상황이에요. 지금 저는 뭐 재밌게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직 남아 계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런 편의 기능들은 다음에도 또 조금씩 정리해서 유용한 팁들 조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Y키 사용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또 너무 짧을 것 같아서 제가 아는 조금 소소하지만 유용한 팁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리니지2m 소소하게 재밌게 하시는 분들 함께 즐겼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